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어, 오늘은 무슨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하다가 음, 졸음을 유발하는 약들을 한번 알려드릴까 합니다. 어, 예전에 저희 약국 손님 중에 여자분이셨는데 교통사고가 크게 한번 나신, 적, 나신 분이 계세요. 이렇게 차가 굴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엄청 오랫동안 재활을 하셔서 괜찮아지신 분이 있었는데 그 원인이 바로 콧물감기약을 드시고 운전을 하셔서 이렇게 졸, 졸리고 멍한 상태에서 자기도 모르게 그런 사고가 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 다음부터는 음, 콧물감기약 드릴 때마다 복약지도를 더 철저히 하고 있는데요. 어, 그 아무튼 졸음을 유발하는 첫 번째 가장 흔한 약이 바로 콧물감기약입니다. 콧물감기약에는 그 콧물을 말리는 효과를 어, 보기 위해서 항히스타민제라는 성분을 쓰는데, 항히스타민제는 부작용으로 대표적인 부작용이 졸음이에요. 그래서 어, 그냥 코감, 전문 코감기약에는 꼭 항히스타민제가 많이 들어가 있고요. 또 종합감기약에도 어, 일정량 정도의 항히스타민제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음, 코감기약을 드실 때는 어, 용량을 좀 그 운전을 하시거나 졸음이 오지 않아야 될 상황이라면 어, 용량을 좀 줄여, 줄여서 드신다거나 그런 상황에서는 좀 쉬셨다가 뭐 저녁에만 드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조절해서 드시면 좋고요. 어, 요즘에는 그래서 낮에 드시는 거하고 저녁 드시는 거하고 이렇게 구분되어 있는 감기약들이 나오죠. 가지고 테라플루도 그 타먹, 물에 타먹는 테라플루도 그런 데이용 나이트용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어, 시콜드 같은 경우도 데이용 나이트용, 그 다음에 레필콜 같은 경우도 데이용 나이트용 이렇게 나눠서 나오는데 그 이유가 바로 콧물감기약의 졸음을 이렇게 구분해서 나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콧물을 말리는 성분뿐만 아니라 코막힘에 쓰는 슈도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 약은 좀 되게 신기한데요. 사람에 따라 반응이 좀 다르게 나타나요. 어떤 분들은 굉장히 졸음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고, 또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각성 효과가 나타나서 잠을 못 주무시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래서 그거는 이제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기 때문에 먹어봐야 알 것 같고, 자기가 한번 먹었을 때 그런 작용이 있었으면 그 성분을 잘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어 아까 그런 콧물 감기약뿐만 아니라 이렇게 비염이나 피부 알레르기, 뭐 눈 가려움증에 다양하게 쓰는 이런 지르텍이나 뭐 클라리틴 같은 항히스타민제들은 이런 일 세대 항히스타민제에 비해서는 좀 졸음이 없는 편에 속해요. 그래서 좀 날마다 꾸준히, 비염 같은 경우는 빨리 낫는 게 아니기 때문에 좀 꾸준히 드시잖아요. 그래서 좀 꾸준히 드실 수 있게 나온 건데, 어, 이것도 민감한 분들은 졸음을 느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음, 그 보통 이제 저녁에 드시면 그 다음 날까지는 효과가 없을 것 같으니까 뭐 저녁에 하루 한 번이기 때문에 저녁에 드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 약물의 지속 효과가 이십사 시간 지속되기 때문에 저녁에 드신다고 해서 낮에 전혀 졸립지 않다고 보장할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것도 졸음을 느끼시는 분들은 그냥 하루에 한 번 하나를 드시는 게 아니라 그걸 반쪽씩 쪼개서 아침 저녁으로 나눠서 드리, 드시라고 하고 있어요. 그렇게 드시면 훨씬 그 졸음 없이 이런 알레르기 약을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흔하게 드시는, 어, 흔하게 먹는 그 졸음을 유발하는 약 중에 하나가 이런 멀미약이에요. 이런 멀미약에도 아까 이런 콧물감기약처럼 그런 항히스타민제 성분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 어, 그 멀미약 드시고 이렇게 굉장히 졸렸던 경험들 다 있으실 거예요. 근데 어제 제가 다른 이야기, 카페인 이야기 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 그 대신 이 멀미약에는 이런 졸음을 좀 방지하기 위해서 카페인을 한 뭐 이십오 밀리리터, 이십 밀리리터 정도 첨가해서 나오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졸음을 좀 상쇄시키긴 하지만 그래도 민감한 분들은 졸음을 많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뭐 차 타고 가는 동안은 뭐 졸려도 상관은 없지만 차를 다 타고 내려서 이제 활동을 해야 되는데도 졸리면 좀 문제가 될 수 있겠죠. 어, 그래서 좀 민감한 분들은 용량을 좀 줄여서 드신다거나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어, 그래서 그냥 일반 약으로 또 흔하게 이렇게 드시는 약들은 이런 것들이 졸음을 유발하고요. 전문의약품에서는 뭐 신경안정제라든가 그다음에 신경통증이나 저림에 쓰는 뭐 가바펜틴 성분들, 어, 아니면 뭐 항, 그 항우울제나 뭐 그런 약들, 그런 것들이 좀 졸음을 많이 유발을 해서, 어, 주의하시는 게 좋고, 요즘에는 약 봉투에 어, 그 효능하고 부작용 설명이, 대표적인 부작용 설명이 옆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처방전을 타시면 그 부작용 설명들을 잘 읽어보시고, 특히 졸리지 않아야 될 상황을, 상황에 있는 분들은 그거를 꼭 참, 참고하셔서, 어, 졸음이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을 피해 주시는 게 좋으세요. 네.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이렇게, 어, 졸음을 유발하는 약물들을 설명해 드렸고요. 아무튼 특히 운전 중에는 큰 사고를 유발할 수 있으니까 꼭 이런 약들은 조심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음, 다음에도 좋은, 어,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 꼭 잊지 마세요.